내 목표는 균형, 평균, 평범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더 어렵고 애매한 목표란 걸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어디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를 판단할 기준이 없습니다. 균형도 지금 있는 위치가 균형인지 오른쪽으로 더 가야 하는지 왼쪽으로 더 가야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평범함도 그게 중간값인지 산술평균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낳고 가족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평범해 보이지만 잠깐만 계산을 해봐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서울에 1000만 명이 산다고 가정하면 500만 명이 이성입니다. 그중 제 연령대와 맞는 짝을 찾을 확률 10%라면 50만 명입니다. 내가 그중 좋아할 확률을 10%라고 합시다. 그럼 5만 명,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좋아할 확률도 10%로 합시다. 그럼 5천 명. 그리고 호감을 갖고 지속적으로 만날 확률을 10%라고 하면 500명, 사귄다고 다 결혼하는 건 아니지요. 결혼할 확률을 10%라고 합시다. 그러면 서울에서 나랑 결혼할 수 있는 상대방은 50명, 그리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확률을 50%로 잡으면 25명, 500만 명에서 25명이면 0.0005%. 정말 희박한 확률이고 엄청난 행운인 상태입니다. 이걸 평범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주 평범해 보이는 것이지만 그게 의외로 어려운 일입니다. 지금 당연시 여기는 모든 상황이 평범과는 아주 거리가 있습니다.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상이 기적입니다. 성장, 그것도 지속성장은 어려워 보이는 목표이지만 아주 확실한 지표가 있습니다. 항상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면 됩니다. 매일매일 기록을 해보면 나옵니다. 오늘의 기록이 어제보다 나아지면 목표를 달성한 것이 됩니다. 이번 주 기록이 전주보다 나아지면, 이번 달 기록이 전월보다 나아지면 우리는 매일매일 목표를 달성하면서 살고 있는 게 됩니다. 목표는 정해진 숫자가 아니어야 합니다. 목표는 방향이나 상태이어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을 시작하기 전에 식당 냅킨에 그렸다는 사업 모델에도 항상 가운데에는 고객이 아니라 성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싼 가격, 빠른 배송, 수많은 선택권을 주는 것이 목표지만 그 근원에는 성장이 있습니다. 성장 없으면 고객에게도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나누어 줄 것이 없습니다. 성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개인도 이런 성장이란 코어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성장을 목표로 하면 누구를 원망하거나 실망하거나 화를 내거나 할 시간이 없습니다. 최근에 나온 007 영화 제목 No Time to Die처럼 우리에게 성장만 신경 쓰기도 시간이 없습니다. 마침표 없는 성장의 시작입니다. 바로 지금.